어, 태사자 어, 이 앞면 음, 기스 부분에 대해서 문의가 오셔서 답을 드릴게요. 이건 기스가 아니고요. 음, 잘 보세요. 여기 비닐을 떼어내셔야 돼요. 보호 필름이 다 있는 거거든요. 보호 필름을 떼어내시면, 네, 이렇게 새 거가 돼요. 아, 네네네. 이거 보호 차원에서 보낸 거니까 이렇게 보내면 안 되죠, 당연히. 음, 이렇게. 네네네네. 이렇게 이렇게 뜯어내셔야 광택 있는 새 상품이 나오는 거거든요. 예, 이거 지금 네, 꽤 많이 저한테 문의를 주셔서 영상을 넘겨볼게요. 아, 이것도 설명서로 써야 되나?